네, 반갑습니다. 떳다 송만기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토요일입니다. 사월 이십일. 네, 조금 전에 떳다 송만기 방송 오전 방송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 제가 녹화로 방송 하나를 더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어떻게 지내실 겁니까? 여러분, 이 떳다 송만기는 매일 오전 열한 시, 밤 아홉 시 두 차례 여러분에게 방송을 합니다. 정의의 방송, 진실한 방송, 애국 방송입니다. 머리가 빈 사람들은 이 방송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떳다 송만기 출발하겠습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을 드디어 임명을 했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일입니다. 이제 오늘 한 시에 우리 자유한국당은 광화문에서 큰 궐기대회를 엽니다. 오늘 한 번만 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청와대 앞에 가서 더 강한 우파 보수가 더 모두 뭉쳐서 궐기대회 크게 해주시길 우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기들 입맛에 맞는 정치 권력 끌고 간다? 잘못된 거 오늘 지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헌재가 이제 헌법 아닌 정권 수호기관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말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권 수호기관, 헌재가 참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자, 문재인 정권 재판관 대다수를 자신들하고 사적 인연이 있거나 코드가 맞는 인물들로 채워놨다. 코드가 맞는 인물들로 채워놓는데 성공을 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자기들 마음대로 국가를 움직이려 할 것이다. 대통령하고 대법원장부터 헌법 정신을 다 무시합니다. 권력을 사유화했다. 이렇게 말해도 무리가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 오로지 정권을 수호하겠다. 국민의 삶이 잘 살고 못 살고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 경제가 좋든 나쁜 이 문제가 아니라 오직 정권을 수호하겠다는 그런 생각밖에 없는 자들로 저는 보입니다. 탈원전 문제라든지 아니면 서민들의 이런 최저임금제로 인한 자영업자들의 파괴, 중소기업의 몰락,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러한 짓거리에 나온다. 헌법기관까지 다 장악을 했다. 언론 방송을 비롯한 모든 것을 다 장악한 문재인 정부. 여기에 정치를 잘하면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국민 경제 삶을 올려놓고 북한에 대한 똑바른 행동, 종북적 행위가 아닌 그들이 핵을 가지고 있고 생화학 무기로 또 며칠 전에 또 우리 죽이기 위한 무기 실험을 했는데 이런 집단한테 잘해줘야 한다는 자체가 잘못되어 있고 미국과 일본은 우리의 우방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을 적대시하는 이런 행위, 국격을 파괴시키는 이런 무능한 많은 짓거리들, 오로지 정권을 수호하겠다는 일념으로 이들은 헌재를 장악을 했습니다.
결국에 문재인 정부는 삼십오억 주식 투자, 삼십오억 주식 투자 이런 의혹의 이미선 후보자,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 문형배 후보자, 이런 두 사람을 다 헌법재판관으로 강행 임명을 했습니다. 현 정권에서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된 헌법재판관이 무려 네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일은 역대 정권에서 삼십여 차례 헌재소장 재판관 인사청문회가 있었지만 청문 보고서 채택 없이 대통령이 강행하고 임명한 경우는 단 한 차례도 없었는데 네 명으로 늘어났다. 굉장히 충격적이다. 자, 떳다 송만기 방송은 오늘 이 방송 칠 분, 팔 분 정도 방송합니다. 항상 제가 녹화하는 거는 짧게 합니다. 자, 이 정권에서 재판관을 뽑을 때마다 각종 논란이 끊이지 않고 일어났는데 청문 보고서 없이 또 이렇게 임명이 됐다. 이건 청문회를 왜 합니까? 장관들도 문제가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문재인들, 이름이 문재인이, 문재인이라 문재인만 이렇게 임명을 합니까? 국민들은 큰 충격에 빠져 있다. 재판관 인선을 정권하고 맞는, 코드가 맞는 자기 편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벌어졌다. 아홉 명 중 네 명이 이렇다는 것은 헌법재판소 구성 자체가 심각한 도덕적 흠을 가지고 있는, 거기다 민주적 정통성까지 갖추지 못했다는 이런 얘기를 남들이 하고 있습니다. 더 깊은, 좀 심한 얘기라면 헌재가 청와대 출장소가 됐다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저는 이 말에 백 퍼센트 동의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청와대 출장소가 됐다. 무슨 말입니까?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 국민들 누구를 위한, 누구를 위하든지 올바른 판단을 해줘서 좌우 균형이 맞게 해주는 곳이 바로 헌법재판기관입니다. 그런데 청와대 출장소가 됐다는 이런 말이 왜 나옵니까? 정말 잘못된 문재인 정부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미선이 문형배 재판관 임명되면서 대법원장이 회장을 지낸 우리법 인권법, 인권법 연구회 출신 헌법재판관이 네 명이나 탄생이 됩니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자, 대통령이 민정수석 시절 비서관을 지낸 민변회장 출신도 재판관이 됐고, 법조계 신주류로 불리는 정권 코드 집단 출신들이 헌법재판소를 사실상 장악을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확한 얘기입니다. 완전히 좌편향된 헌재가 되었다. 헌법을 수호할 기관이 아닌 정권 도우미 청와대 출장소로 변해버렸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가? 우리 사회 핵심 이해와 가치에 대한 법, 헌법적 판단이 이들 손에 맡겨지게 됐다. 이것은 불행이다.
헌재는 국민 기본권은 물론 대통령 탄핵, 정당 해산, 정부 부처 간 권한 쟁의 등에 관한 최종 결론을 내리는 기관입니다. 파급력이나 영향력이 정부 부처 이상 엄청난 기관이고 대법원보다도 작다고 할 수가 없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런 만큼 사회의 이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해야 하고 무엇보다 이 권력으로부터 독립이 절실한 부분인데 그러한 부분이 오히려 더 강해졌다. 권력의 모든 것에 도움을 주는 문재인 정부가 실컷 이용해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헌재가 되었다. 자, 권력으로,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이 뭡니까? 이 재판관 인선권한 뭐예요? 대통령과 국회, 대법원장이 각각 세 명씩 행사하도록 배분해 놓은 이유도 중립적인, 어디에 치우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인데 문재인 정부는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다. 이건 누가 뭐래도 잘못됐다. 재판관 대다수를 자신들과 사적 인연이 있거나 코드가 맞는 이런 사람들을 인물로 채워놓았다는 것은 국민들을 얕잡아보는 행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통령도 그렇고 헌법재판관, 헌법대법원장 이런 자들이 헌법을 무시하고 뭡니까? 권력을 사유화한다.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직 정권을 수호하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문재인 정부. 정말 잘못됐다는 거 여러분에게 지적을 합니다. 자, 떳다 송만기 방송. 오늘 제 방송이 뭡니까? 이미선 헌법재판관을 임명했다. 이라는 부분이 결국에는 뭐냐? 금방 말했듯이 헌법 정신을 무시하고 권력을 사유화하는 잘못된 정부다. 이렇게 분명히 꼬집습니다. 자, 떳다 송만기 방송은 매일 오전 열한 시, 밤 아홉 시 두 차례 방송합니다. 매주 토요일 밤은 아홉 시는 제가 가수로서 노래만 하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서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힘들었던 부분을 피로를 쓸어 풀어주는 그런 시간이 마련됩니다. 오늘 밤 아홉 시 네, 떳다 송만기 예, 시청해 주시고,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지금 사만 명이 넘은 구독자가 십만 명 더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파를 향한 쓴소리 한 방송입니다. 가짜뉴스 배격합니다. 문재인 정부 잘못된 것 꼭 집어냅니다. 할 말하는 방송 떳다 송만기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백골!